이편한세상 탕정 퍼스트드림 십사일 금일 주택전시관 개관하였습니다. 충청남도 아산시 배방읍 세교리 아산탕정지구 이십 블록에 들어서는 이 단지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구 층, 구 개동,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이며 총 팔백구십삼 가구로 구성이 됩니다. 이편한세상 탕정 퍼스트드림은 충청남도 개발공사가 시행하는 민간참여 공공주택 사업으로 공공택지에 건립되는 공공분양 아파트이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됩니다. 특별공급 경우 기관 추천, 생애 최초, 신혼부부, 다자녀, 노부모 부양으로 나뉘며 일반 공급은 일 순위와 이 순위로 나뉘어지며 특히 특별공급 비중이 전체의 팔십오 퍼센트에 해당되어 신혼부부인 젊은 수요층과 생애 최초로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실수요자들에게는 정말 유리합니다. 일반 공급의 경우 만 십구 세 이상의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청약통장 가입 후 육 개월 이상, 납입 횟수 육 회 이상이면 일 순위 자격이 됩니다. 이편한세상 탕정 퍼스트드림은 천안 아산역과 아산역, 탕정역이 반경 이 킬로미터 내에 위치하며 바로 앞에는 유치원과 초등학교 예정 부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천안 아산역 주변에 이마트 펜타포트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갤러리아 백화점, 모다 아울렛 등 대형 유통시설 등도 있습니다. 분양 관련보다 더 상세한 문의는 해당 아파트 견본주택으로 하시면 됩니다. 단지 관련 평면도 올려봅니다. 모두들 참고하세요.
분양 일정표도 올려봅니다. 청약 일정은 시월 이십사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이십오일 일 순위 접수가 진행이 되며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일일이며 정당 계약은 십이월 십구일부터 이십칠일 동안 구 일간 진행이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및 분양가격표도 올려두니 잘 참고하시어 좋은 동호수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저희 전국 분양 뉴스는 매일 새로운 신규 분양 정보를 올리고 있습니다. 알림 설정해두시면 보다 빠른 분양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분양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마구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